김연자 씨의 경우는 달랐다. 사실 장성호 군이 노래를 진짜 잘했어요. 굉장히 one side한 게임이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연자 씨는 장성호 군이 아닌 황민호 군에게 하트를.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최근에 미스터트롯 투를 둘러싼 공정성 논란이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그 중심에는 박지현 씨가 있었는데요. 바로 어제 일 대일 데스매치를 통해서 그 향방이 갈렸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부분보다는 이 공정성이라는 화두를 두고 과연 장윤정 씨와 김연자 씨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장윤정 씨랑 김연자 씨 소속 가수들 때문에 공정성 논란이 일은 거잖아요. 조금 달라진 게 있었을까요?
확실히 달라졌다. 공정성 논란이 일게 된 계기가 바로 박지현 씨와 영광 씨예요. 왜냐하면 두 사람이 장윤정 소속의 초록뱀 이엔엠 소속 연습생이라는 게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일 라운드 이후에 박지현 씨가 진 자리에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장윤정 씨가 밀어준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왔거든요. 바로 이 기사가 처음 터졌을 시기가 언제냐? 그날이 팀 미션이 진행되는 녹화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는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대요. 장윤정 씨가 그때 정말 제작진에게 강하게 반발을 했다고 하는데, 왜냐? 본인이 분명 박지현 씨의 첫 번째 노래 이후 평가를 할 때 저 친구가 우리 소속의 연습생이다, 우리 후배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이 편집됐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장윤정 씨가 대중들에게 알리지 않고 박지현을 밀어줬다, 이런 의혹에 휩싸였었거든요. 그래서 이 팀 미션 녹화일을 계기로 현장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대요. 자, 이런 모습들이 바로 어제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고스란히 나왔습니다. 어제 무대에서는 주목해서 봐야 될 인물 세 명입니다. 누구냐? 박지현 씨, 영광 씨, 그리고 바로 황민우 군입니다. 왜냐? 박지현 군과 영광 군은 장윤정 소속사인 초록뱀 이엔엠 소속이잖아요. 그래서 장윤정 씨가 누구에게 하트를 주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관심사였단 말이에요. 또한 김연자 씨의 소속인 황민우, 리틀 싸이군이 어떤 경연을 펼쳤는지, 그리고 김연자 씨가 황민우 군의 무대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렸는지, 그리고 누구에게 하트를 줬는지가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봤는데 희비는 엇갈렸습니다. 먼저 장윤정 씨의 경우에는 이 논란을 벗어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는 모양새였습니다. 먼저 영광군과 강재수 군이 일 대일 데스매치를 벌였단 말이에요. 장윤정 씨의 입장에서는 영광군이 자신의 소속사이기 때문에 안으로 팔이 굽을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오 대 십으로 결론이 났다. 강재수 씨가 이겼는데 장윤정 씨는 이 과정에서 본인의 후배인 영광 씨에게 하트를 주지 않았습니다. 또한 제작진 역시 장윤정 씨의 코멘트를 완전 다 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제작진과 장윤정 씨가 최대한 이런 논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모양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팀미션 진과 일 라운드 진인 박지현 씨와 진욱 씨가 맞대결을 펼쳤단 말이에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박지현 씨는 이 공정성 화두의 중심이 됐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장윤정 씨가 과연 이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누구에게 표를 줄지 궁금했거든요. 그 결과는 장윤정 씨는 진욱 씨에게 하트를 줬습니다. 단 한 표 차로 결과가 갈렸는데 아무래도 장윤정 씨는 본인의 후배를 챙긴다 이런 의혹에서 최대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한 모양새입니다. 그런데 <laughs> 흥미로운 사실은 뭐냐? 김연자 씨의 경우는 달랐다. 본인의 소속 가수인 황민우 씨가 무대를 선보였었거든요. 장성호와의 맞대결이었는데 사실 장성호 군이 노래를 진짜 잘했어요. 그래서 현장 분위기도 물어봤었는데 굉장히 one side한 게임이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연자 씨는 장성호 군이 아닌 황민호 군에게 하트를 줬습니다. 다만 이제 편집 과정에서 김연자 씨가 장성호 군에게 극찬을 한 내용은 고스란히 나갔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정말 노래 해석력이 너무나도 좋고 우리 트로트계를 빛나는 가수가 될 것 같다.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응원하겠다! 이런 극찬을 쏟아냈거든요. 하지만 그 결과는 장성호 군이 아닌 황민우 군에게 하트가 갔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주목할 만한 인물이 또 있었을까요?
사실 어제 무대를 통해서 딱 떠오른 인물이 두 명 있습니다. 누구냐? 강재수 씨와 최수호 군이에요. 강재수 씨는 왜 주목을 받았냐면 공정성 논란이 인 이후에 영광군과 맞대결을 펼쳤단 말이에요. 장윤정 소속사의 후배이기 때문에 이 공정성 논란이 화두로 떠오른 가운데 과연 강재수가 실력으로 이길 수 있을까? 만약 본인이 제대로 못 보여주면 떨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더욱이 공정성 논란도 더욱 몸살을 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강재수 씨가 영광 씨를 꺾고 이겼다. 십 대 오로 이겼는데 일단 이 친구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일단 노래를 전문적으로 한 친구가 아니고 어, 경북대 건축학 석사더라고요. 뭐 노래가 좋아에 나왔었는데 그때 당시에 주장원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장윤정, 하춘화 씨가 굉장히 이 친구의 노래 실력에 놀라는 모습들이 나오거든요. 그만큼 트롯 새싹이었다. 그런 친구가 성장을 해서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영광군을 꺾었다. 그리고 이, 이 친구가 헌혈을 삼십 번 정도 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전혈만 이십칠 번을 했다고 하는데 이 전혈이라는 게 두 달에 한 번밖에 못 한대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최근 본인을 포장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최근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꾸준히 헌혈을 해왔다. 뭐 무슨 본인의 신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 친구가 굉장히 기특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까지 실력을 못 보여줘서 영광 씨에게 졌으면 공정성 논란이 불이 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본인이 이겨냈다. 두 번째는 바로 최수호 군인데 이 친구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첫 등장 때 박태환 씨가 쓰던 이제 헤드폰 같은 게 있잖아요. 헤드폰을 끼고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깜찍하다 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친구가 국악고를 졸업하고 한예종에 재학 중이더라고요. 국악을 하는 친구인데 제가 앞서서 탑세븐을 꼽을 때 이 친구 주목해서 봐야 한다. 가장 강력한 다크호스 중에 한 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가 노래를 선보일 때마다 현장의 분위기가 정말 좋았대요. 그리고 어저께 무대에서도 트롯, 국악 이 부분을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면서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가장 떠오르는 샛별이 됐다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로 좀 살펴봤는데 이 친구의 백그라운드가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 부분은 향후에 제가 따로 소개를 하도록 하고, 다만 좀 흥미로운 사실은 뭐냐면 이 친구가 이번 미스터트롯 투 출연을 앞두고 임영웅 씨의 스승님을 찾아갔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노래를 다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상의를 해서 그 임영웅의 스승님이 딱 그 친구를 보자마자 그 친구가 딱 스승님 볼 때 이 헤드폰을 쓰고 갔다고 하거든요. 이미지가 너무 좋다. 이거 그대로 밀고 가라 해서 이 친구가 헤드폰을 그 첫 무대에서부터 쓰고 왔다. 결과적으로 그 이미지가 굉장히 상큼하고 영하잖아요. 그런데 깊이 있는 노래로 주목을 받고 있다.
지금 공정성 논란 때문에 박선주 씨가 투입이 됐잖아요. 이거는 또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일단 현장의 분위기가 백팔십 도로 달라졌대요. 박선주 씨와 주영훈 씨가 투입된 이후. 그리고 평가 방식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뭐냐 하면 팀 미션 전까지는 장윤정 씨가 주축이 돼서 장윤정, 진성, 김연자 씨 이렇게 주축이 돼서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연자 씨나 진성 씨의 평가가 거의 없어요. 장윤정 씨도 뜨문뜨문 있을 뿐이지 그 핵심은 누구냐? 박선주 씨, 그 다음에 알고 보니 혼수 상태, 그리고 주영훈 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 상품성도 좋지만 노래 위주로 박선주 씨가 굉장히 날카롭게 치고 들어갔거든요. 노래 한 곡 한 곡에 대해서 뭐 해석, 영광 씨에 대해서는 이 노래가 굉장히 슬픈 노래인데 발랄하게 들어갔다. 곡 해석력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고, 강재수 씨에 대해서는 정말 이 친구가 첫 소절을 부를 때 한 발 한 발 걸어 들어오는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 노래 위주로 평가를 하다 보니까 팬분들도 이 공정성이라는 화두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기 어려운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이 박선주 씨가 투입된 이후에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굉장히 많이 좀 탄력을 받았대요. 왜냐하면 그 전에는 장윤정 씨나 진성이나 김연자 씨에게 주, 주눅이 들어가지고 음악적으로 좀 평가하고 싶어도 조금 꺼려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박선주 씨가 나서서 이건 이거다, 어, 음악적으로 딱 하니까 알고 보니 혼수 상태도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음악적으로 딱딱 집어내는 모습 때문에 이 주영훈 씨, 박선주 씨, 혼수 상태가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고 있다.
미스터트롯 투가 시청률이 거의 변동이 없잖아요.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이 다음 방송이 가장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첫 방송부터 지금 방송까지 육 회가 진행됐는데 시청률이 일 퍼센트 조금 더 올랐어요. 그에 반해서 불타는 트롯맨은 팔 퍼센트로 시작해서 지금 십사 퍼센트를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 일 대일 데스매치가 사실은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큰 대결입니다. 맞대결, 이것도 재밌고 누군가 한 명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 부분도 굉장히 긴장감을 유발하는 요소잖아요. 그런데 이 다음번까지 시청률이 못 오른다 라고 하면 결승전까지 쭉 이십에서 이십일, 최대 이십오 퍼센트를 못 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잖아요. 이십 퍼센트만 돼도 시청률 엄청난 겁니다. 사백사십만 명, 사백팔십만 명이 봐야지 그 정도 시청률이 나온다고 하는데, 진짜 문제는 뭐냐? 불타는 트롯맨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다. 자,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과연 불타는 트롯맨이 시청률 이십 퍼센트를 넘어설 수 있을지. 근데 뭐 이십 퍼센트만 넘어선다고 해서 끝이 아니잖아요. 어쨌든 지금 미스터 트롯의 경우에는 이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향후 결승전까지 간다고 봤을 때 이십삼, 이십사 퍼센트가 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최종적으로 불타는 트롯맨이 미스터 트롯을 넘어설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진짜 관심사입니다. 만약 넘어서게 된다면 트롯 명가라는 타이틀을 엠비엔 쪽에 넘겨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양측이 정말 치열하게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거든요. 과연 이 시청률이 역전당할 수 있을지, 아니면 트롯 명가의 자존심을 티비조선이 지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